에이아이 시대, 내 꿈, 내 인생을 위한 중요한 순간. 한 줄의 선으로부터 내 꿈이 시작된다. 디자이너를 꿈꾸고 있다면 선택은 하나. 예일디자인고등학교. 예디고. 창의성과 공감, 융합의 힘을 기르는 미래형 디자이너의 시작점. 예일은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지 않습니다. 실제 디자인 업무 현장에서 활용되는 프로그램을 학습하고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초고교 수준의 디자이너를 양성합니다.
시각 디자인은 디자인과 예술의 만남으로 시각으로 보이는 모든 콘텐츠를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각디자인과는 진학에 특화된 학과로 미술, 조형, 드로잉 등 미대 입시 기본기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교육 내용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디자인의 기초부터 전문 디자인 실무까지 지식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창조적인 시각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시각 디자인과 코스트랩.
콘텐츠 디자인과에서는 클립 스튜디오를 사용해 액정 태블릿으로 디지털 그림을 그립니다.
또한 친구들과 함께 스토리보드를 작성하고 시나리오를 작성하여 애니메이션을 완성해 나갑니다.
유아이, 유엑스, 씨지, 프로그래밍 실무의 기초과정부터 스마트 문화 앱 콘텐츠, 애니메이션 콘텐츠, 게임 콘텐츠 등 세분화된 전문 과정으로 웹 콘텐츠 디자인을 리딩할 프로 디자이너의 길. 웹 콘텐츠 디자인과 코스트랩.
여기 있는 의상들은 우리나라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들은 학생들이 제작한 디자인 발상 스케치와 미니어처 드레이핑 작품들입니다.
패션 디자인, 의복 구성, 의복 생산 등의 이론 교육과 패션 디자인의 실제, 패션 스튜디오, 색채 관리, 의류 재료 관리 등의 실무 교육으로 국내외에서 호평받는 패션 스타일리스트로 성장시킬 패션 스타일 디자인과 코스트랩.
쓰리디 공간 제품 디자인과는 상상한 공간이나 물건을 직접 디자인하고 실제로 만들어보는 과정을 배우는 곳입니다. 나만의 공간, 가구, 소품 등을 창의적으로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조명 디자인 프로젝트입니다.
디자인 제도, 실내 디자인, 제품 디자인 등의 투디 교육과정과 쓰리디 그래픽스, 건축 캐드, 쓰리디 프린터용 작품 제작, 쓰리디 포트폴리오, 씨지 등의 쓰리디 교육과정으로 미래의 공간제품 크리에이터 디자이너로 거듭날 쓰리디 공간제품 디자인과 코스트랩.
디자인과 미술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지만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아.
너의 끼와 꿈, 그리고 열정만 있다면.
너의 생각을 예술로 말하고 디자인으로 표현해봐. 바로 이곳 예디고에서.
바로 이곳 예디고에서.
꿈을 디자인하는 행복한 글로벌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예일디자인고등학교.